희망친구 여러분, 사호선 사백육십팔 행성의 송조원입니다. 오늘 게임은 쿠키런 킹덤입니다. 오늘 두 마리가 출시됐는데요. 그리고 솔, 솔트 셀러맛 쿠키 이가 새로 나왔었고, 여명의 빅 세인, 세인틀리 쿠키가 새롭게 출시됐죠. 이제 뽑기 들어가면 다음에는 이, 이, 이게 뽑기 차입니다. 솔트셀러맛 쿠키. 이제는 이제 뽑기 예정을 하고요. 이제는 방어력 나왔고요. 에픽은 나왔던 뜻이죠. 그렇지만 마법 쿠키 커터는 사십칠 개나 모아놨습니다. 이제는 바로 나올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그 크리스탈은 육만, 육만 구천삼백오십구 개나 모아놨어요. 음, 엄청 많이 모았기 때문에. 그리고 고급 뽑기라면 열 번 안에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제 솔트셀러맛 쿠키 뽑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일성 아니면 이성을 찍어볼게요. 바로 찍어놨냐. 오케이. 이게 네 번째거든요. 두 개죠. 세 번은 에픽! 순기사죠. 아, 이렇게 바로 나올 수가 있나 생각했는데. 아, 이미 안 나오는데. 이제 크리스탈 갑니다. 다섯 번째, 여섯 번째 갑니다. 일곱? 일곱 번째에서 나올 수 있을까? 일곱 번째 나오면 진짜 나오거든요. 에이.
자격 없는 자, 이곳을 지날 수 없습니다.
아이, 안 나오네. 여덟 번째. 아, 여덟 번째 나왔습니다.
걸음을 멈춰라.
아, 솔트셀러맛 쿠키 여덟 번째에 나왔고요. 방어형 전방으로 나왔습니다. 에픽으로 나왔기 때문에 아, 너무 안 나오는데요, 이거? 이제 뽑기만 진짜 나오면 돼. 이거는 이성을 못 만들 것 같고 이거는 일성만 만들어 할게요. 이제 일성 가자. 일성 만들고 이제 고급 돌릴게요. 오, 이제 나 진짜 나올 것 같아. 아, 다섯 개 남았다. 이미 놔줘야지. 두 개죠. 이거는 느낌이 좋을까? 나오나요? 어? 웬일이냐? 아니 스파이픽이 바로 뜬다고 이거 지금? 나이스 감양이 나이스. 아, 두엘이 나와줘야 하는데 이거 크림슨 코랄 쿠키가 나왔습니다. 제발 에픽이죠? 나왔습니다. 일성 달성 끝납니다. 이제 이성을 못 만들 것 같고 이제 일성으로 끝나도록 할게요. 그리고 고급 갑니다. 고급은 연애 삼십 번 특별 쿠키부터 삼십 개죠. 이거는 이거 그 있죠 나왔어요. 크리스탈 한 개당 일곱 개 한번 하고 쿠키커터는 세 개만 사고서 쿠키커터 세 개 세 번, 그리고 이거 크리스탈 일곱 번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가자. 어, 성게맛 쿠키.
한 번 더. 세 번째죠. 세 번째는 꺼. 와, 세인틀리 왁생. 이제 세 번째 끝났고 세 번 했고 한 일곱 번. 이거 얘도 크리스탈 일곱 번 갑니다. 한 번이죠. 우와, 미스트플라워. 두 번째. 와, 세 번째 갑니다. 어, 마라맛이죠. 이거 네 번째 갑니다. 그리고 다섯, 여섯, 두 개 나오다니요. 나이스. 이거 얘, 얘도 제일 좋거든요. 그거? 아니야, 아니야, 없어. 안 나와. 다음에는 이제 아홉 번. 한 번 더 갑니다. 한 번 더 마지막! 끝납니다. 이제, 이제는, 이제 나서서 솔트셀러맛 쿠키 목소리 드릴게요. 이제 진짜 여, 너무 안 나왔던 여덟 번째에서 나왔었던,
연대를 깨닫지 못하는 자, 기사단에 입단할 수 없다. 심사를 시작한다. 자격 없는 자, 이곳을 지날 수 없으니 자격 없는 자, 회한도, 원망도 시간 앞에 부서졌다. 신념을 그분께 바쳤다. 자격 없는 자, 이곳을 지날 수 없으니 회한도, 원망도 신념을 그분께 바쳤다. 전우들의 이름도 얼굴도 더 이상 기억나지 않아. 자격 없는 자, 이곳 자격 없는 자, 갑옷이 녹슬어도 멈추지 않는다. 심사를 시작한다. 갑옷이 녹슬어도 전우들의 이름도 얼굴도 더 이상 기억나지 않아. 떠날 수 없다. 연대를 깨닫지 못하는 자, 기사단에 입단할 수 없다. 쿠키든 영혼이든 우리의 연대는 변함없다.
아, 이제 솔트셀러맛 쿠키 에픽을 나왔고 방어 전방을 나왔기 때문에 이제 승급 갑니다. 일상 갑니다. 너무 안 나왔던 여덟 번째에 나, 여, 여덟 번 뽑기에서 나왔던
힘 앞에 굴복하지 않는다.
이제, 이제 정리해볼게요. 얘도 넣어줄게요. 얘는 강철이기 때문에 강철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레벨업 되나 시켜본데 레벨 시킬 수 없죠. 그리고 레벨업을 시킬게요. 이제는 레벨업을 근데 팔십칠만 원 나왔는데 방어력이기 때문에 엄청 세져요. 엄청 셀 것 같으니까 얘도 더 많이 레벨 시킬게요.
행군의 피로가 풀린다.
오십.
처음 먹는 맛이다.
오십 레벨 찍었는데 잘 안된다. 간다. 레벨 찍어. 오케이. 오십 레벨 아까 찍어 놨고, 그러면은 십이 레벨 찍어볼게요. 이거 이제 마무리 딱 했는데 이제 마무리해야 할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는 마무리할 거고 다음 뽑기는 세인트리 쿠키입니다. 이게는 느낌이 좋기지만 와, 여명의 빛, 이 세인트리 쿠키 뽑기 예정이고 다음 주는 금게 금방 됩니다. 이게 수요일 날인가 정도 됐고, 이거는 이거로 이제는 고우한 자유의 빛을 엄청나게 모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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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애빛 세인트리 뽑기 영상에서 만나요.
마법약이 왜 쓰냐면 마치.